이십칠 년도 금액이니까 오억 삼천에서 오억 오천입니다. 계약금 오백만 원 갖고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시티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으로 해갖고 열네 개 동으로 천구십팔 세대가 지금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동호수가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니까 빠른 시일 내에 빨리 오셔갖고 그나마 그래도 동호수가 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저 이정희 실장을 찾아오시면은 제가 스타벅스 커피 쿠폰도 드리고 좋은 동호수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여기 위치는 경대병원이랑 지상철 삼 호선 그 학정역 중간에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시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두산위브 제니스가 팔거천을 끼고 지금 정남향으로 위주로 해갖고 여기 큰 평수가 앞이 남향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른세 평, 사십세 평, 오십세 평, 칠십세 평인데 지금 서른세 평이 지금 A타입이 인기가 많다 보니까 그 집 분양 완료가 됐을 정도로 지금 많이 나갔습니다. 타입에 대해서는 제가 위에 올라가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은 칠곡 여기 금석고등학교가 요 앞에 있습니다.
네.
금석고등학교 앞에 삼십오 미터 도로가 이십칠 년도 되면은 완공이 될 여기 삼십오 미터 도로가 두산위브더제니스 앞을 지나서 어, 칠곡 아이씨까지 여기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네, 교통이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 인기가 많아요. 그리고 뒤로는 사 차선 순환도로가 지금 혁신도시로 가든지 성서 아이씨로 가시든지 다 사통팔동 길이 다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저희들 아파트가 학정역에서 백십사 동에서는 도보로 이 분 거리밖에 안 되거든요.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공원화가, 공원이 지금 중간중간에 정말 있다 보니까 저 두산위브 제니스가 공기 청정지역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아파트 뒤로 내려오시면은 여기 요 도로가 여기 운동할 수 있는 자전거 도로도 있고 이렇게 도보로 운동하기 아주 좋은 그런 환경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팔거천하고 동명으로 가시는 요 길이고요. 너무 좋아요. 음. 정말. 그래서 저희들이 이 아파트가 인기가 많은 거였습니다. 주말이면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음. 저희들 지난 일요일 또 계약이 한 열 개 정도 나왔습니다. 대구에서는 이런 핫한 현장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빨리 오셔서 네, 이정희 시장을 찾아주시면은 제가 그나마 남은 동호수를 제가 선점해 드리겠습니다.
뭐 일단은
이 지금 현장이 지금 경북대학교 병원이 여기 있습니다. 경북대학교 병원에 여기서 두산위브 더 제니스 센트럴시티가 지금 여기 현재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도보로 한 십 분만 하시면은 경대병원까지 갈 수 있는 거리고, 지상철, 도시철도 삼 호선이 저희들이 학정역 바로 옆에 지금 정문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위치로서는 너무 좋죠.
너무 좋은데요.
농업기술원이 지금 자리 잡고 있는데 여기 원래만 농사를 짓고 이십육 년도 되면은 저희들 여기 다 상주로 이전을 합니다.
네.
확정이 났습니다. 여기가 지구 단위 계획으로 해서 여기가 한 이십만 평이 됩니다.
네네.
이 자리가 이십만 평짜리가 되는 여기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들어올 수 있는 확정되었고요.
음.
그리고 여기서 삼천칠백 세대 정도가 지금 나중에 아파트가 한 사, 오 년 후에는 개발이 될 겁니다.
아.
커뮤니티가 지하로 내려가시면은 지금 골프 연습장, 헬스장, 특히 사우나가 있습니다. 남탕, 여탕 사우나가 이렇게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저희들 무엇보다도 독서실, 작은 도서관, 키즈 카페, 그 입주민들을 위한 회의실도 있고 휴게 라운지도 있습니다.
소실.
그리고 특히 카페테리아 요 자리가 조리대가 설치돼서 조식, 중식, 석식을 여기서 제공을 할 겁니다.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요 커뮤니티가 천사백 평 예, 정도 지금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정도 천사백 평 정도. 와, 정말 크다.
세대수가 많다 보니까 대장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죠.
세대수도 많고 또 위치도 너무 좋고 교통이 너무 병원 가깝고 교통이.
역세권이고 높고 병원도 가깝고 아침, 점심, 저녁 주는 아파트고 실버타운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네.
<laughs> 안심보장제 하면서 입주가 저희들 이십칠 년 유월 달이다 보니까 그때까지 가시다가 혹시 뭐 할인을 한다든지 뭐 발코니 확장비를 뭐 무상으로 한다든지 그런 조건이 나오면은 저희들 기계약자분들도 똑같이 조건을 같이 한다고 안심보장제가 실시되어 있습니다. 지금 칠곡에는 아파트가 작은 평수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두산위브더제니스는 서른세 평부터 다양하게 칠십세 평까지 중대형 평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객분들이 아파트가 더 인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칠곡에 지금 아파트들이 철제 난간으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통 그렇게 녹도 쓸고 음.
네네, 맞아요.
view도 보기가 나빠서 두산위브 제니스가 철제 난간이 아니고 이제 유리 난간으로 해서 조망을 깨끗하게 확보를 할 수 있고 녹이 슬지 않고 강화 유리로 사용하기 때문에 뛰어난 내구성이 있습니다.
네.
외부 소음 차단도 도움이 되고요. 강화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아파트가 이렇게 열네 개 동으로 해갖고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시티가 이렇게 팔거천을 끼고 있습니다.
네.
지상에는 차가 못 다니도록 공원화로 해서 이렇게 예쁘게 꾸며놓고 공원단지로 되어 있습니다.
음.
칠곡에는 지금 아파트가 전부 이십 년, 삼십 년 되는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신축 아파트가 없다 보니까 특히 두산위브 제니스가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오셔서 고객님들이 많이 오셔서 동호수, 로얄 동호수를 미리 선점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여기 지금 농업기술원이 여기 경대병원 앞에 농업기술원이 여기 한 이십만 평이 있습니다. 원래만 농사를 짓고 내년 되면은 보상을 받아갖고 다 상주로 이전을 하게 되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좀 할 겁니다. 삼천칠백 세대라는 아파트 인구가 유입이 될 거니까 이 주변 인프라가 많이 달라지겠죠.
많이 오르.
지금 저희들이 평당 천육백만 원으로 시작한다면은 여기는 지금 한 이천만 원에서 지금 시작을 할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무조건 아파트 값은 진짜 오억 오천이 처음에는 고객분들이 비싸다 했는데 지금은 저희들이 고객분들이 다 오셔갖고 이게 이십칠 년도 유월달 금액이니까 그 오억 오천이면 대구에서는 아주 괜찮은 아파트거든요.
네.
지금 오셔서 선점해 주세요. 아까 전에 제가 커뮤니티를 소개를 했듯이 커뮤니티가 이렇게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 퍼팅 그린, 또 저희들 사우나실도 있고 남탕, 여탕 사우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헬스장도 있고 휴게 라운지, 그 관리사무소에 또 옆에 독서실, 키즈 카페, 작은 도서관이 이렇게 있습니다. 특히 카페테리아 요 자리가 저희들 조리대가 설치되어 있는 조식, 중식, 석식이 여기서 설-, 이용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커뮤니티가 엄청 크다고 보셔야 되죠.
네, 이게 지금,
운동하고 사우나하고 밥 먹고. 그죠? 서른세 평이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A타입, B타입, C타입이 있는데 A타입은 판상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는 저희들이 보통 서른세 평이 방이 세 개잖아요. 여기는 방이 네 개입니다.
아, 네.
알파룸이 있다 보니까 방이 네 개이다 보니까 인기가 고객분들이 A타입을 아무래도 선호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이 A세대가 사백삼십육 세대나 됩니다. 들어오시면은 왼쪽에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꼼꼼하게 넣을 수 있도록. 요즘은 사람들이 스포츠라든지 활동을 많이 하시니까 여기서 뭐 골프채나 뭐든 이런 데 수납 공간이 넓게 빠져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에는 저희들 신발장이 세 칸으로 지금 나누어져 있습니다. 신발장도 수납 공간 넉넉하게 저희들이 지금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미리 신을 수 있는 신발은 바닥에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 띄워놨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에는 우산꽂이라든지 수납 공간을 이렇게 꼼꼼하게 잘 해놨습니다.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이 화장실은 샤워 부스기나 아니면 저희들 욕조가 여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A타입은 옵션이 조금 많아요. B, C타입 가면은 기본으로 다 되어 있는데 A타입은 저희들이 지금 짓고 있다 보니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희들 비데는 공용 그 비데기가 부부 욕실에도 비데가 있고 두 대는 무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아, 무슨,
침실 삼입니다.
어, 이거 생각보다 넓은데요.
네, 그렇죠. 반창으로 해서 아늑하게 아주 예쁘게 지금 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붙박이장도 요거는 유상입니다.
음, 붙박이장은 유상으로.
예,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둘째 방도 넉넉하게 지금 침대도 놓여 있고 책상도 이렇게 놓여 있을 정도로 아주 넓게 빠져져 있습니다.
네네.
요 알파룸입니다. 여기. 여기가 이 문도 무상입니다.
옵션, 아,
요거는 선택으로 혹시 슬라이딩 도어로 하시고 싶으면 이렇게 해드릴 수도 있고, 혹시나 가족이 많다면은 여기다가 식구가 많으면 여기다가 벽을 쳐서 문을 달아달라 하면은 그렇게도 해드립니다.
네. 음, 음. 네, 무상으로 요거는 기본으로.
예, 그거는 무상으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방도 넉넉하게 이제 요즘은 운동 공간으로 할 수도 있고 애기들이 어린 집에는 여기 놀이터 쪽으로 엄청 크죠.
아. 근데 네네.
창문도 나와 있고요.
네.
넉넉하게.
알파룸은 대부분 조금 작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네, 여기는 되게 크게 나왔네.
주방도 이렇게 넓게 빠져져 있습니다. 오시다 보면은 저희들이 디귿자형으로 해가서 식탁도 사 인용으로 놓을 수 있고 이렇게. 지금 주방은 엔지니어 스톤인데 지금 저희들은 요거는 유상입니다. 세라믹은 유상이고 엔지니어 스톤도 정말 예쁘거든요.
네.
그렇게 후드도 지금 이렇게 저희들이 유상으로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고, 창문이 A타입은 맞통풍이 치고 환기가 잘 되는 아주 이렇게 창문이 넓게 빠져져 있죠. 싱크도 많이 넓게 빠져져 있지. 다용도실도 엄청 크게 창문도 넓게 빠져져 있고 세탁기라든지 건조기를 같이 놓고도 공간이 넉넉하게 빠져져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와 냉장고가 저희들 요까지가 수납 공간도 있지만 여기 수납 공간이거든요.
음.
이렇게 요거는 유상이거든요.
네네.
여기 냉장고는 요까지가 저희들 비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넓게 사 점 오 미터. 예.
오.
넓게 빠져져 있죠. 그죠?
네네.
네. 월패드는 요거는 지금 유상인데 반 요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예, 기본이 반 정도 되는데 요거는 지금 유상으로 선택하시고 싶으면은 하셔도 되고요.
기본이, 네.
유리 난간으로 되어 있어서 밖을 보실 때 view를 예, 너무 예쁘겠죠.
밖이 훤하게.
이제 철제가 있으면 아무래도 시야가 좀 가려서 안 보일 건데 유리 난간이니까 깨끗하게 저희들 소파에서 앉아서 대각선으로 보시면 팔거천을 바라볼 수 있거든요.
아, 네.
아주 view가 좋은 그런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들 여기 큰 방입니다. 예쁘게 꾸며놓았죠.
아, 네.
네, 넉넉합니다. 침대, 더블 침대를 놓고도 이렇게 넉넉하게 지금 빠져져 있습니다.
음. 어, 이만큼,
저희들 베란다가 건조기도 있지만은 건조대를 설치할 수 있는 여기, 그리고는 여기 드레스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넉넉하게 빠져져 있죠.
어, 드레싱,
네, 이리 들어와 보시면은 드레스룸이 예쁘게 저희들이 지금 빠져져 있고, 여기는 밖에는 실외기가 지금 설치되어 있어요.
음, 여기 실내외 기살이고, 드레스룸 양쪽으로 되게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여기 그 화장대는 여기 저희들 요걸로 이렇게 눌리면은 불빛이 바뀌어서 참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화장대. 아, <laughs> 네.
그리고 부부 욕실도 이렇게 샤워 부스기를 해서 잘 빠져져 있다고 봅니다. 지금 저희들 아파트가 금액이 오억 삼천에서 오억 오천입니다. 서른세 평이. 근데 대구 지금 어디를 가시더라도 지금 육억 칠억대 아파트거든요. 근데 저희들은 지금 아파트 가격이 아니고 이십칠 년도 금액이니까 오억 오천이면은 아주 가격이 저렴하다고 합니다. 빨리 오셔서 로얄 동 호수 그나마 있을 때 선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두산위브 제니스를 찾아오시면은 계약금 오백만 원 갖고 저희들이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나면은 십오 일 뒤에는 한 오 퍼센트, 분양 금액에서 오 퍼센트면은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만 있으면은 입주 때까지 돈 더 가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중도금도 무이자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많이 선점을 하러 오시니까 하루 빨리 오셔갖고 로얄 동호수가 있을 때 이정희 실장을 찾아주시면은 제가 많은 선물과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